이태원의 밤거리입니다. 자정이 지나면서 280여 개의 화려한 네온사인으로 휘청거리는 환락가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맥주는 안 되면 하나도 아시마.
전부 다 연결해 가면 나이 어린 애들 있어요. 19살 밑으로.
쇼를 해요? 무슨 쇼를 해요?
스트립쇼, 뱀쇼.
지하 성인 디스코 클럽입니다.
카메라를 복원하고 가시라니까요.
좀 들어가 봅시다. 네, 학생이신가요? 네. 네. 학생이는데 들어와도 괜찮아요? 안 막아요? 성인들보다는 10대 청소년들로 스테이지가 어지럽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나이 어린 여학생도 술에 취한 채 춤추고 있습니다. 이태원의 밤거리에는 주차장이 따로 없습니다. 인도 차도 할 것 없이 불법 주차 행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음주운전까지 겹쳐서 이태원의 길목은 질식할 정도입니다.
이 사람 혼자 자기 혼자 찍 삐져나오더라고요.
예. 이런 차량이 많습니까?
이런 차 한두 번이 아니에요.
예.
근무하다 보면 진짜 차라리 울고 싶어요. 지시에 안 따른다고요.
신호가 떨어졌기 때문에 나온 것뿐이에요.
차를 주차시킬 데도 없고 너무 교통질서가 무법인 것 같아요.
이태원 거리 통과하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20분 걸렸어요.
항상 보면은 여기 술집마다 이렇게 다 앞에다 이렇게 대놓고 그러는데요.
그러나 실제로 부근에 있는 지하 공용 주차장은 텅 비어 있습니다. 새벽 2시가 넘었습니다. 이태원은 서서히 그 본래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거기 왜 가세요?
쇼하러요.
쇼하러요?
네.
이렇게 거리에는 많은 쇼맨들이 밤늦게 다니고 있습니다. 거리에서 취객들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왜 거리에서 이러세요?
다 주식 가는 건 가는 건데.
예, 술이 아주 만취해서 길거리에서 많은 손님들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이구, 다치시려고 그래요. 이 왜들 이러세요? 아무도 말리려 하지 않습니다.
술 먹고 싸우는 사람 많고.
미국의 뭐 할렘 같은 좀 무법지대라 할까요?
이태원 상가 한 복판에는 은행이 있습니다. 그런데 새벽 2시가 넘도록 옥상에 태극기가 걸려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좀 소홀히 했다는 것을 좀 생각됩니다.
그런가 하면 이태원의 성인 오락실에는 12살 꼬마아이가 새벽 늦게까지 투전 오락기에 몰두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린 학생들이 여기 들어와도 괜찮아요?
여러분 못 들어오게 하는데 뭐 들어가.
휘청거리는 취객들의 난장판 속에 밤하늘에 국기가 날리는 이태원은 밤과 낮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싸움으로 얼룩지고 무질서로 숨막히는 교통의 지옥. 건전한 청소년들마저 탈선으로 유혹하는 이태원의 밤풍경은 분명히 국제 쇼핑타운의 면모를 상실한 채 무법과 탈선의 온상지로 변모해가고 있습니다.